자, 44번은요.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그 주의 수도 이름을 물어보는 겁니다. 수도 이름. 자, capital, capital이 수도죠. 수도, capital. 또는 이제 capital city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자, what is the capital of your state? 또는 what is the capital city of your state? 귀하가 사는 그 주의 capital or 또는 capital city, 수도 이름은 무엇입니까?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사는 그 주마다 다 다르죠. 역시 그 자료실에 가셔서요. 주지사 및 수도 이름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이 주소가 여기를 클릭하시면 주지사와 주지사의 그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주의 수도 이름이 나옵니다. 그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사는 그 주의 그 수도 이름을 이제 알아놓기 바랍니다. 자, 44번 What is the capital of your state? 귀하가 사는 주의 capital, 수도 이름은 무엇입니까? 자, 44번 여기서 또 44번도 여기서 끝을 낼게요.